여러분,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면서 받은 선물 가운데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이 있다면 어떤 선물이 있으세요? 제가 지난 주일에 어느 한 장로님께 질문을 한번 해드렸어요. 장로님, 지금까지 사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이 어떤 게 있었습니까? 라고 이렇게 여쭤봤더니 하시는 대답이 아내 권사님이 선물입니다. 사랑꾼이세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혹시 장로님 염창동의 최수종 씨냐고 제가 이제 <laughs> 그렇게 물었었는데, 여러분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기억에 남는 선물이 있으면 어떤 게 있습니까? 제가 어제 또 교역자들하고 점심 식사를 하면서 한번 여쭤봤어요. 혹시 기억에 남는 게 뭐가 있냐고요. 근데 한 사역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중학교 때 엄마가 주었던 십자가 목걸이가 있는데 그때 늘 잠을 잘 때마다 가위에 눌렸대요. 그랬더니 엄마가 십자가 목걸이를 그때 줬는데 30년이 지나도 그 목걸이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가장 소중했다라고 얘기하고, 또 한 사역자는 또 몸이 어렸을 때 연약했대. 또 왜 이렇게 약한지 몰라 다. 그러니까 엄마가 카세트 테이프와 카세트 그 기계를 사주면서 늘 밤에 찬송가를 이렇게 틀어줬던 거, 그 기억이 남는다고 하고, 또 한 사역자는 이제 사회생활을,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하는데 그 당시에 담임 목사님이 차가 없으셔가지고 봉고차 교회를 보니까 본인이 사회 직장에 들어간 그 첫날 담임 목사님을 승용차를 사줬다는 거예요. 르망을. 그 3년 할부로 해가지고. 그래서 자기가 선물 받은 게 아니라 선물을 드렸던 게 기억이 남는다고 해서 제가 또 여쭤봤죠. 혹시 요즘에 하나님이 그런 마음 안 주시냐고. <laughs> 제 눈을 또 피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아마 이렇게 다양한 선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겁니다. 저도 살아오면서 참 많은 선물들을 받았는데 제 기억에 가장 이렇게 남는 선물이 뭐냐면 유치원 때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하루는 아빠가 야구 장비 세트를 선물로 준 겁니다. 근데 말이 야구 장비 세트지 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그 야구 배트하고 그 플라스틱 공이 있잖아요. 그걸 선물로 사준 거예요. 그때가 80년대 프로야구가 출범하면서 그 인기가 굉장히 높았을 텐데, 여러분 시골에서는 뭐 이렇게 놀 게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선물로 주셔서 저로 야구에 푹 빠지게 했던 그 선물이 저에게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많은 선물들이 있을 거예요. 이번에도 선물을 받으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못 받으신 분들도 계실 건데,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 모두는 이미 다 선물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요. 누구를 받았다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을 우리는 선물로 받은 것이죠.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믿으십니까? 아멘. 최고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우리 본문을 통해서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14절 말씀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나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말씀 되신, 로고스 되신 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날이 언제라고요? 바로 오늘 성탄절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여러분, 원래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우리에게 선물로 오시기 전에 요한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누구래요? 곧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태초에, 그러니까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시작되기 이전부터 하나님이셨고 이미 존재하신 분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18절 말씀에 보면, 18절 띄워주세요. 뭐라고 나오냐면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누구라고요? 독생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씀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단순한 메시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의 인격입니다. 인격이에요. 그래서 이 영어 성경에 보면 말씀이라는 것을요, 여러분, it이라는 대명사를 쓰지 않고 he라는 대명사를 씁니다. 그래서 말씀이신 그가 우리에게 오셨다. 말씀이신 그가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2절 3절도 보더라도 그가, 분명히 그가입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온 천지 만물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고 천지 만물을 예수님이 지으셨으면서 우리의 눈에 보이는 온 자연 만물이 있지 않습니까? 설악산, 제주도, 하와이, 그랜드 캐년, 옐로우스톤, 이구아수 폭포, 이 모든 천지 만물의 자연들도 뭐예요? 예수님이 창조하셨고, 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들도 다 예수님으로부터 나왔다. 정치, 경제, 문화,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으로부터 나왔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의 지으심에 의해서 오늘 이 땅에 존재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최고의 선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데 이것이 바로 성탄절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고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누리는 축복은 무엇일까? 오늘 14절 말씀에 보니까 그 축복이 세 가지가 이야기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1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최고의 선물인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우리가 누리는 세 가지 축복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뭐예요? 그의 영광을 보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은혜를 알게 되고요. 세 번째는 진리의 충만함을 누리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본다라고 했어요. 영광을 본다. 여러분, 이 영광을 본다는 게 뭡니까? 이 영광이 무슨 영광이에요? 14절에 보니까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제가 이미 몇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 요한복음을 볼 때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이 영광이라는 것은 무엇을 뜻한다고 했죠? 이 영광? 무엇입니까? 내가 영광 받을 때가 되었다. 내가 이제는 영광 받아야 된다. 예수님이 줄곧 말씀을 하셨는데 이 영광은 여러분 그래요. 바로 십자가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그 십자가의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이 말은 저와 여러분이 곧 구원을 받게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는 우리는요, 절대로 절대로 그 하나님의 영광과는 상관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을 보더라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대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이었어요. 이게 우리의 결과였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 이것이 우리의 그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사진 한 장 보여주실래요? 저 사진은 뭐냐면 충북 청주에서 목회를 하시는 전요셉 목사님의 가정입니다. 저게 아름다운 제 가정 사진들이 있는데 저 중에 저 딸이 있잖아요. 이름이 사랑인데, 전사랑인데 3살이에요. 근데 저 딸이 아파요. 근육질환인 듀세근 이영양증이라는 희귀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치료가 되지 않는데요. 미국을 가야 치료가 되어지는데 그 치료비가 얼마나 되냐라고 하니까 무려 46억이 든대요. 46억. 뭐 4억 6천도 아니에요. 4억 6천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는데 46억의 치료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칠 수가 없어요. 아니, 이 가난한 목사님이 어떻게 46억이라는 거금을 마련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포기합니까? 포기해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 딸을 살리기 위해서 아까 그 전요셉 목사님이 선택한 게 무엇이냐면 바로 부산부터 서울까지 국토대장정이라고 해서 740km의 그 거리를 24일 동안 걷는 거예요. 근데 그냥 걷지 않고 저렇게 머리에 피켓을 들고 우리 딸 사랑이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피켓을 들면서 740km를 24일 동안 걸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광고를 하면서 모금을 한 거죠. 감사하게도 그 24일 동안 14억 정도가 모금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아직 다 된 게 아니에요. 저게 1년 전에 뉴스인데 지금도 제가 찾아보니까 지금도 걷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한 20억 정도 모금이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 아빠의 힘이라는 게 자기 딸을 살리기 위해서 아빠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정석인 것입니다. 여러분, 딸아이가 죽는다는 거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어린아이가 죽는다는 거 여러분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 죽어야 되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분이 선택하신 것이 무엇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그 아들을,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그 사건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여전히 죄와 사망 가운데 있을 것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면 여전히 저와 여러분은 슬픔과 괴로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이 되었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생명을 얻게 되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영광 가운데 거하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탄절의 의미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최고의 선물로 우리에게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보게 된 그 영광이라는 것은요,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독생자 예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번 성탄절에 우리가 함께 바라봐야 될 그분의 영광이라는 것이에요. 다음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우리가 은혜를 보게 되고 은혜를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뭐예요? 우리 은혜, 은혜 이야기하는 게 은혜가 뭡니까?
나는 전혀 자격이 되지 않는데, 나는 그럴 만한 사람이 못 되는데, 나는 정말 구제불능이고 정말 어떻게 보면 아무런 가망성이 없는 죄가 가득한 사람인데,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 그 구원의 사랑, 이게 바로 은혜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여전히 죄를 사랑하고 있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하고 있는 내 마음에, 내 영혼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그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시고 역사하심으로 나의 연약함이 아니라 그 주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오늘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은혜이지 않아요? 어제 말씀을 보는데 그 저희 집 강아지 소망이가 막 제 발에 와서 막 저를 막 핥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이 말씀 이 부분을 은혜가 무엇인가 다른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그 품에 안겨서 강아지지만 그 주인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에게 아무런 자격도 없지만 나를 그분의 자녀로 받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안아주심, 그분의 그 사랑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방인이 아니라 내 백성이고 내 자녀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풍성함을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알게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사진 한 장 보여주세요. 이 아이들이 1995년도에 태어난 쌍둥이 아이입니다. 자매예요. 근데 뭐 하고 있어요? 어깨동무하고 있죠. 이 애들이 3달 일찍 태어났습니다. 예정일보다. 그러니까 칠삭동이에요. 칠삭동이. 그래서 인큐베이터에 저렇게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근데 쌍둥이 언니가 저렇게 잘 자라고 있었는데 인큐베이터에서 이 동생이 갑자기 막 발작을 일으키기 시작한 거예요. 위기의 상황이 찾아왔죠. 근데 보세요. 다시 한번 그 사진 보여주시면 언니가 어떻게 합니까? 딱 안아주는 거예요. 그 안에서 팔짱을 어깨동무를 끼워줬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뭐냐면 동생이요 발작을 멈췄대요. 그리고는 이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게 됩니다. 얼마나 건강해졌냐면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실까요? 저렇게 건강하게 자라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게 해외 투표그 사진에 나왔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그 어린 동생이 힘들어하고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그때에 그 어린 언니가 손을 뻗어서 안아주었다. 그리고 그 언니의 안아줌으로 인해서 이 동생이 안정감을 찾고 다시 회복하게 되었다. 이 언니의 안아줌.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많은 아픔과 어려움의 시간들을 보내기도 합니다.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자녀를 일찍 떠나보내기도 하고요. 사랑하는 그 누군가와 헤어지기도 하고요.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요. 관계의 어려움에 빠지기도 하고요. 또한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요. 인생이 내 맘 같지 않아서 슬픔에 젖을 때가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그때마다 왜 넘어졌니? 왜 쓰러졌니? 우리에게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마음을 다 헤아려서 괜찮다라고 말씀하시고 다시 일어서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무나 울고 싶고 슬퍼서 괴로울 때도 힘들어도 우리 주님께서는 왜 이렇게 네가 힘들어하느냐 쏘아붙이신 것이 아니라 내가 너의 모든 문제를 이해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세상의 복은 없어지는 거예요. 질병이 없어지고 아픔이 없어지고 내 눈물이 사라지고 그리고 실패가 없어지고, 여러분, 내가 바랬던 기도는 안 아프는 것이었어요. 내가 바랬던 기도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아픈 자녀가 살아나고 암에 걸린 우리 성도들이 회복되어지고 내 마음에 상처 주는 일들도 일어나지 않는 것, 이게 사실은 내가 바랬던 기도였는데, 하지만 주님의 복은 있는 거예요. 질병이 그대로 있어요. 아픔이 그대로 있어요. 내 눈물이 그대로 있어요. 실패가 그대로 있어요. 근데 그곳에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해 주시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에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가 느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예수님은 나에게 한없는 은혜를 내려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위로의 주님, 이 영원한 친구가 되시는 주님, 이 은혜를 보는 시간이 바로 성탄절의 기쁨이라는 것을 온전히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최고의 선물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우리가 누리는 축복은 무엇이냐? 바로 진리의 충만함을 누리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진리의 충만함. 여러분, 진리가 충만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했잖아요. 이 진리가 무엇을 이야기하죠? 진리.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시잖아요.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이 진리에 충만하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내 안에 예수가, 그러니까 예수가 내 안에 충만케 되어지는 것을 내가 보는 것, 이게 바로 진리에 충만한 거예요. 예수가 내 안에 충만케 되어진다. 그렇다면 또 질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예수가 내 안에 충만케 되어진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나를 다스린다는 겁니다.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하게, 그러니까 아직도 내 안에서 끊어내지 못했던 여러분 죄의 습관들, 그 옛사람의 모습들, 여전히 죄를 사랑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 내 영혼에, 내 마음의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버리게 만들고 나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빚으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이것이 바로 내 안에 예수의 충만함이라는 것이에요. 이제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딱 한 가지입니다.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이제는 내 마음속에 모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셔서 나를 다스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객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주인으로 오셔서 나를 다스리게 내어 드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의 왕좌를 우리 주님께 내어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예수님께요, 나를 다스릴 통치권을 내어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근데 보면 많은 분들이 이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있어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거든요. 들어오시긴 들어오셨는데 자기 안방의 주인으로 모신 것이 아니라 저기 사랑방의 손님으로 오셨어요. 그분이 인생의 모든 것을 결정하게 하지 않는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내 인생의 축복의 수단으로만 이용하지 나를 다스릴 주인으로 선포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것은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정신이 아닙니다. 말구유에 오셨던 그 2000년 전의 그 아기 예수는요, 오늘 우리 인생의 한가운데 계셔야 됩니다. 보좌에 오셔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다스려야 되는 것입니다. 내 가정에서, 내 일터에서 나의 리더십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리더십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이 이렇게 내 인생을 주도하고 다스릴 때 그때서야 비로소 내 인생이 변하게 되어질 것을 믿으셔야 되는 것이에요. 내 힘이 아니라 하늘의 능력으로 나를, 내 가정을, 내 일터를, 이 교회를, 나라와 민족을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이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크리스마스는요, 단순한 하루의 이벤트가 아닙니다.
오늘 태어나신 이 아기 예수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시 부활하실 분이세요. 그분은 항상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오셔서 다스릴 때에 저는 믿어요. 우리의 인생에서 절망은 떠나가게 되어지고 죽음의 역사는 사라지고 생명과 소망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반드시 일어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가라앉은 부분이 있다면 오늘 진정한 크리스마스가 여러분의 인생에서 회복되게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분에게 통치권을 내어드릴 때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살아납니다. 교회가 살아납니다. 나라와 민족이 살아나는 역사가 임하게 되어줄 줄 믿습니다. 오늘 바라기는 이 성탄절 정말 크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여러분 가운데 거하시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거하시며, 내 자녀 가운데 거하시며, 미래 가운데 거하시며, 모든 현장 가운데 거하시며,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분의 영광을 보게 되어지고 나를 향한 그분의 은혜를 알게 되어지며 예수 한 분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